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에게, 아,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앞이 좀 휑하죠. 예, 저녁 늦게까지 어, 이제 십칠 일 날 있을 그 시몬 베드로 리허설이 어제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 정리를 하니라고 좀 앞이 좀 휑합니다. 예, 오늘 디모데전서 디모데에게 보내는 바울, 자기의 후배여 동역자의 아들에게 디모데는 오늘 보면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라. 이제 무엇을 피하라고 하는 걸까요? 가장 제일 먼저 생각하시는 것은 바로 십 절에 나오는 돈을, 돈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넓게 본다면 육 장 삼 절부터 십 절까지 나오는 내용입니다. 다른 교훈들, 먹을 것들, 즉 하나님, 예수님, 주님을 향한 그 마음, 그 정신, 그 사랑에서 벗어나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을 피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너는 너가 지금 그곳에서 에베소에서 있으면서 네가 하는 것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다른 외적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중요하다. 너는 거기에서 떠나지 마라.
너는 그 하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 무엇을 가지고 해야 되냐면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가지고 하라. 너가 이것들을 가지고 그곳에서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고 영생을 취하기 위해서이다. 내가 너에게 보여준 것도 내가 너와 함께 그 소아시아를 그리고 마게도니아 지역을 같이 다니며 복음을 전하면서 너에게 보여준 이유도 바로 이것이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쟁취하라. 나는 지금 내가 이때까지 해온 것들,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고 있으며 나는 마지막으로 나의 영생, 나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주실 그 하나님을 향해서 나는 달려가고 있으니 너도 나를 본받아 그렇게 살아가라. 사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이 설교 시간 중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나그네이라고. 우리는 이 땅에 속하지 않고 우리가 찾아가야 될 곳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성경대로 살아간다면 많이 힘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경대로 살아가는 순간 우리는 이 땅에, 우리는 여기가 아닌 다른 곳에 있어야 되는데 마치 누군가의 실수로 다른 곳에 던져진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며 내 마음속에서 내가 지금 여기에서 무엇을 하고 있지? 내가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내가 왜 힘들게 남들과 다르게, 남들은 좀 더 편하게 살아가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라는 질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는 이 세상의 법이 아닌 이 세상을 넘어서 이 세상이 전혀 따라갈 수 없고 세상이 이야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다른 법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생각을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 생각을 들면서 정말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가, 나의, 나의 본질은 무엇이고 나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그것을 생각하며 그것을 찾아가면서 사는, 사는 삶이 우리에게는 선, 믿음의 선한 싸움이며, 그렇게 하고 그 싸움을, 그 삶을 다 갔을 때, 마쳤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생을 얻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삶 속에서 이런 고민이 없고 이런 갈등이 없다면 우리는 지금 바르게 살고 있는지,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며 바르게 살고 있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바울은 그렇게 자기가 살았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내가 나도 그렇게 살고 너에게 그렇게 살라고 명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명하신 그 하나님은 그 하나님은 바로 이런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기약이 되면, 때가 되면, 예수 그리스도는 때가 돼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차서 우리를 대신하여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삼 일이라는 사흘이라는 시간이 된 이후에 부활하셨고 승천하신 후에 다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때가 되면 이 땅에 다시 내려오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시며 그 때가 되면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영광의 면류관과 영생을 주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유일한 주권자이고 이 땅을 다스리실 유일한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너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라. 그 하나님에게는 죽음이 없기 때문에 그 죽지 아니하는 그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이니 너 역시 너의 선배이며 동역자이며 믿음의 아비인 나 바울처럼 이 믿음의 싸움을 하며 영생을 위하여 살아가라. 근데 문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디모데가, 아니 지금까지 디모데뿐만 아니라 바울을 자, 바울 자기를 도와줬던 많은 동역자들 중에 그들이 믿음을 버리고 믿음을 버리고 세상을 세상을 좋아하며 세상을 쫓아며 따라가게 된 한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십칠 절에서 얘기하는 부한 자들이 가지고 있는 헛된 소망입니다. 지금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행복할 수 있는 방법, 행복할 수 있는 길이 여러 가지라는 것을 지금 이 나이, 우리 나이대가 되니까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학생 때는 학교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부 열심히 하고 잘해서 좋은 점수 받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학과 가고 좋은 직장 들어가서 돈 많이 벌면 인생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어느 순간 우리도 모르게 돈이 많으면 인생을 행복하게, 행복을 돈으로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돈이 있다면, 돈이 있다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어쩌면 진짜 우리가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좀 더 편한 방법을 사는 데 있어서 돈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행복은 돈에서 나오는 걸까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과연 내가 이곳에 있음으로써 내가 얻을 수 있는, 내가 어디에 속해 있고 나의 정체성은 무엇이며 내가 이것을 함으로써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마음속에 있는 무언가 그 갈망했던, 내가 그것이 무엇인지 몰랐지만 내가 어떤 것을 함으로써 나, 내 안에 있던 끝없는 갈망, 끝없는 욕망, 채워지지 않는 그 마음이 어느 순간 무엇을 함으로써 채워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렴풋이 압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렴풋이 알기 때문에 끝까지 찾아가면서 정말 내가 인생을 행복하게 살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고 고민을 합니다. 과연 그 행복, 내 마음속에 풀리지 않는, 채워지지 않는 그 욕망, 갈망이 돈으로 채워질까요? 돈이 있다면 그 욕망, 갈망을 채울 수 있는 것을 사서 채울 수 있을까요? 바울이 살던 시대도 그랬고 디모데가 살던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돈만 있으면 내가 부하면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착각에 빠지며 살 때가 많습니다. 디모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디모데 주변에 있던 사람들도 어느 한순간인가 재물, 그 재물을 바라보며 재물을 생각하며 재물을 따라 믿음에서 벗어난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내가 조금만 더 하면, 지금이 아니라 그건 믿음을 하나님을 믿고 바울이 얘기한 그 복음을 따라 사는 것은 조금 이후에도 되니 내가 더 벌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세상에 주는 것이 나를 통해서 내가 돈이 있으면 세상에 주는 걸 사서 내 마음을, 그 마음속에 있는 채워지지 않은 갈망을 채울 수 있다고 해서 떠난 자들이 많았습니다. 바울은 걱정이 됐습니다. 자기의 아들인 디모데가 그들에게 영향을 받아서 그 역시 믿음을 버릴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십 절에도 얘기했지만, 얘기했지만 지금 십칠 절에도 또 이야기합니다. 부한 자들, 어쩌면 너가 만나고 너에게 영향을 미치는 자들이 그런 부한 자들인데 그들을 조심해라. 그들에게 가서 이야기해라. 너희들이 그 재물을 사랑하는 것, 재물을 따라 사는 것이 너의 인생의 모든 것, 마음속에 있는 궁극적으로 채워야 될 그것을 채우는 방법이 아니니 지금은 내가 더 벌면 채워줄 것이고 채워주고 더 벌면 이후에 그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하지 마라. 지금 하라. 지금 너가 가진 것을 가지고 선한 사업을 하고 선을 행하라. 그것이 많든 적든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너의 마음을 가지고 너의 정성과 뜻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 너가 할 수 있을 만큼 하는 것이 너에게 중요하다. 그것이 바로 영생 참된 생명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다. 그리고 드디어 바울은 자신이 하고 싶었던, 디모데에 하고 싶던 가장 중요한 자신의 사랑이며 조언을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서 얘기합니다. 그러니 디모데야, 너는 여호와를 떠나서 여호와를 떠나여 사는 것, 그런 망령되고 헛된 일을 하지 마라. 헛된 말을 하지 말고 거짓된 삶을, 거짓된 지식을 가지고 살지 마라. 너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너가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을 하지 마라.
사실 우리는 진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서 우리를 부르실 때 그 진리를 사람들에게 전하라고 부르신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진리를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그 진리가 이것이다라고 성경에 있는 내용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지금 성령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시는지 아무리 우리가 사실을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세상 사람들은 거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자기가 취하고 싶은 것만 취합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그런 착각에 빠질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너가 하나님 앞에서 참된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전한 그 참된 말씀, 참된 사랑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들과 변론으로, 그들과 논쟁으로 전한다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고, 거기로부터 어쩌면 너 역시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서 너 역시 믿음을 떠나고 다른 교훈을 갖고, 가지고, 가지고 전할 수 있고, 심지어는 세상을 사랑하여 도망갈 수, 도와, 도망갈 수 있으니, 여호와의 믿음으로부터 도망갈 수 있으니 조심해라. 그것을 피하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부탁한 것, 너에게 이야기한 것, 너에게 보여준 그 사랑을 가지고 살아라. 많은 사람들은 객관적이고 참되고 모든 사람들이 봤을 때 이것이 진리라고 하는 것, 생각하는 것 가지고 그들과 변론하며 살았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 때문에 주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떠났고, 주의 복음에서 떠났고, 세상을 사랑했고 돈을 사랑했고, 그래서 믿음에서 떠났으니 너는 조심해라. 너는 그러지 마라. 나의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야, 너는 그러지 마라. 내가 네게 부탁한 것, 바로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주님의 참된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라. 그것이 아들인 너를 향한 나의 마지막 사랑이며 마지막 부탁이다. 바울은 이렇게 하며 디모데 전서의 말씀을 끝냅니다. 사랑하는 부모 되시는 여러분들, 자녀에게 무엇을 전해 주실 것입니까? 자녀에게 어떻게 말씀을 하실 것입니까? 복음이 참되니 그것만 잡아라. 세상을 사랑하지 마라. 여러분, 말로는 말로는 전해지기 힘듭니다. 바울은 언제나 디모데에게 얘기할 때 밑에 가장 깔렸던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너에게 전해준 것, 내가 너에게 보여준 것, 내가 너와 함께하면서 너에게 가르쳐준 것, 그것을 보고 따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전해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말과 우리의 생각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따르며 살아왔는지를 보여주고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살아야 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며 무엇이 하나님과 하나님으로부터 더 중요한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인지 고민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고민과 결정하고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쌓였을 때 우리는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살아왔으니 내가 살아온 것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며 믿음의 경주이고 선한 경주이며 이 끝에 나는 면류관을 받으니 너도 나처럼 살았으면 좋겠구나. 우리는 그런 부모가 됐으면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말이 아닌 나의 삶을 보여주고 그것이 쌓여서 그 끝에 너도 나처럼 살았으면 좋겠구나. 오늘부터 그런 싸움을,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그런 믿음의 경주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살아가시는 싸움을 싸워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의 삶이 우리 자녀들의 본이 되길 원합니다. 바울처럼 내가 너에게 보여준 삶, 내가 삶으로서 너에게 가르쳐준 것을 너는 따르며 지켜라. 이 바울의 고백이, 바울의 조언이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조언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부터, 지금부터 우리가 이런 삶을 쌓아가며 우리 자녀들에게 전해, 전해줄 수 있도록 우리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했던 고민과 결정과 그것을 따라가는, 따라가며 지키려 노력했던 그 삶이 우리의 유업이, 유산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